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두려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어, 두려움이라고 하는 건 이제 불안함하고 연결이 되는데요. 요즘 상담을 받다 보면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연령에 속하시는 분들이 많이 불안해하고 우울하다고 이렇게 상담을 청해 오시거든요. 어, 아마 사람마다 각각 그 불안한 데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죠? 사람마다 다 이유는 있을 거고 다를 텐데, 음, 이제 불안함이 지속되다 보면 나중에 그게 우울로 이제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불안과 우울은 형제 관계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불안함 안에는, 음, 두려움이 있습니다. 왜 두려운 건지, 무엇이 두려운 건지, 네, 그것을 좀 찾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요. 또 이런 두려움은 언제부터 시작이 됐는지, 어, 그렇게 한번 그런 것도 좀 쫓아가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불안하고 우울하신 분들, 또 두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제가 상담을 시작할 때 그 불안함의 원인은 무엇인지, 뭐 두려움이 아닐 수도 있어요. 대부분은 이제 두려움인 거죠. 그래서 그 두려움이 언제, 어디서 왔는지, 왜 왔는지를 먼저, 어, 찾아내서, 어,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근본 치료부터 이제 들어가 봅니다. 대부분, 음, 많은 사람들이 그 열 살 이전에 어떤 시작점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이벤트가 있어서, 또는 이십 세가 되기 전에, 네, 이렇게 두 번, 십 대 전에 또는 이십 대 전에 어떤 이벤트를 통해서 두려움을 갖게 되고, 그 두려움이 불안으로 바뀌고, 또 그 불안이, 어, 계속 이제 우울로 연결되는 이런 연속선상에 있는데, 대부분 보면, 음, 현재 내가 불안하고 우울한 거는 우리가 과거를 붙잡고 있어요. 그리고 과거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걱정, 상처 이런 거를 놓지 못하고 계속 끌고 가요. 어, 그러면 왜 과거에 머물러 있으면서 과거의 격, 과거의 걱정이나 상처를 놓지 못하고 가냐면요. 그렇게 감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죠? 과거의 상처나 걱정 이런 것들을 붙들고 가는 게 뭐가 도움이 된다고 그걸 붙들고 갈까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막상 찾아보면 지금 그것을 붙들고 갑니다. 어, 그래야만 본인이 조금 더 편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좀 더 덜 불안하려고, 좀 더 덜 우울하려고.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그래서 음, 그런 예전에 어떤 출발점, 음, 그런 것들을 좀 기억해내고 상기하고 찾아보는 작업들도 되게 중요하고요. 어, 이것이 찾아지고 나면 왜 내가 불안한지, 무엇이 두려운지를 찾아내고 나면, 그러면 찾아내고 지금 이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가능한 것을 찾아서 해보면 어, 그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좀 해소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면 우울해진 것도 좀 기분도 예, 우울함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그런 것들을 어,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조금씩 찾아나가면서 음, 자신의 현재 상태를 가장 활기 있고 음, 행복한 상태로 바꾸는 작업, 쉽지는 않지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런 작업들을 해보시기를 좀 권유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